옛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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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문 배우고 싶어요? 아니면 이 시대 새로운 학문 배우고 싶어요? 하나님 말씀도 옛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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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지자가 해놓은 구닥다리 말씀 배우고 싶어요? 아니면 예수님이 새롭게 해주는 새 시대 말씀 배우고 싶어요? 네, 이렇게 원시인적 신앙을 벗어나는 거예요. 육신의 삶도 구시대적인 물질 문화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영적인 신앙의 삶도 조상들의 그 원시인적인 신앙을 벗어나는 거예요. 네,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고 있습니다. 자기가 하나님 안에 더 뛰고 더 수고하면 더 얻게 됩니다. 이것이 지혜예요. 내가 때를 만들어서 내가 더 하고 더 받는 거예요. 기본만 하지 말고 자기가 노력해서 더 해서 더 얻고 풍부하게 살아야 합니다. 이것이 지혜입니다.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. 이제 더 자주자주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인터넷으로 하진랑으로 여러분을 더 자주 만나려고 해요. 그리고 또 월명동 하나님의 성전에 함께 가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, 또 전도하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이천이십육 년도 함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